우리 학교엔 같은 아파트 단지에 사는 친구들이 있었다. 종종 저녁 먹고 만나서 밤에 숨바꼭질을 하곤 했다.
우리가 재밌게 노는 걸 보고 가끔 모르는 친구들도 와서 같이 놀자고 하곤 했다.
밤에 하는 숨바꼭질은 깜깜해서 찾기 어렵고 으스스해서 재미있었다.
재밌게 숨바꼭질을 하고 놀고는 내일도 만나자 하고 헤어졌다.
다음 날이었다. 학교도 쉬고 하루 종일 뒹굴뒹굴 놀다가 저녁을 먹고 오늘도 숨바꼭질을 하러 나왔다. 두 친구가 벌써 와서 의자에 앉아있길래 나는 얼른 뛰어가서 나무 뒤에서 크게 외쳤다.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인다. 빨리 숨어라, 찾는다. 그리고 나서 숨은 친구들을 찾아다녔다. 하지만 아무리 찾아봐도 두 친구는 보이지 않았다. 이것들이 지들끼리 몰래 집에 갔나. 그렇게 생각하고 나는 집으로 들어갔다. 다음 날 학교에서 친구들을 만났다. 니들 어제 어디 숨었어? 아무리 찾아봐도 없던데 내가 물었다. 그랬더니 한 친구는 응, 나 어제 할머니 집 갔다 와서 피곤해서 일찍 잤어 라고 했다. 또 다른 친구는 나는 어제 집에서 가족들이랑 영화 봤어 라고 말했다. 뭐라고? 그럼 나는 누구랑? 나는 누구랑 숨바꼭질을 한 거지?